제삿달에는 이렇게 상갓집에 가서 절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말을 제가 좀 들었거든요.
어, 제사 달이 있는데 상문이 들어왔어. 옛날에는 제사 달에는 상가집을 못 가겠죠. 어, 왜 그러냐면 이 잡귀가 따라 들어오면서 자칫 잘못하면 제삿날 같이 받아 먹어버리면, 그런데 잡귀가 장난을 쳐버리면 그럼 또 질문을 해요. 입구에만 갔다 오면 안 돼요? 이래요. 어. 안녕하십니까, 용인중전마마입니다. 임인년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 채널 항상 고정해 두세요. 임인년에도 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정보, 유익한 정보로 인해서 여러분 가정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아, 저희 친정 어머님이 이제 다음 달에 제사예요. 제삿달에는 이렇게 상갓집에 가서 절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말을 제가 좀 들었거든요. 근데 진짜 그게 그러면 안 되는 건지 <laughs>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요.
어, 제사 달이 있는데 상문이 들어왔어. 그러면 상갓집 가서 절을 하고 제사 지내지 말라고 아마 어른들이 그랬을 거예요. 그 설이 이제 돌고 돌아서 이제 나오는데 맞아요. 옛날에는 제사 달에는 상가집을 못 가겠죠. 어, 왜 그러냐면 그런 의미랑 비슷해. 왜 집안에 아픈 환자 있으면 제사 지내지 말라는 소리는 들어보셨죠?
네, 네.
비슷한 의미예요. 이 자칫 잘못하면 따라 들어온다 그래, 잡귀가. 상갓집 가면 왜 좀 많잖아요, 잡귀들이. 그래서 상갓집 갈 때 임금항자 쓰세요, 소금 가지고 가세요. 근데 이 잡귀가 따라 들어오면서 자칫 잘못하면 제삿날 같이 받아 먹어버리면 어, 병자도 나오고 장난을 친다고 해요. 어, 이 잡귀들이 장난을 쳐버리기 때문에 남의 조상에 따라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지방을 쓰고 시간 잘 지키면서 어떤 잡귀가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른단 말이에요. 저희 무속인들이 알지만. 그래서 제사 앞두고 그 삼십 일 안에 제사 앞두고 그 한 달만 얘기하는 거예요. 예, 제사달에만 그 상가집을 가서 절을 하면 내 조상한테 또 절을 해버리면 잡귀가 따라 들으면서 장난을 친다는 거예요.
그 달만.
그래서 죽은 자의 혼을 불러오는 게 제사잖아요. 네. 제일 깨끗한 시간에 들어오시는 게 열한 시란 말이에요. 그런데 잡귀가 장난을 쳐버리면 제사 지내고 나서 아파요.
제사 지내고 나서 병자가 자꾸 생기고 막 꿈자리가 이상해요. 이럴 때 이제 그 의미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내 제삿달이 딱 그 달에는 가지 않으셔야 돼요. 상가집을 가셔선 안 되죠. 그럼 또 질문을 해요. 입구에만 갔다 오면 안 돼요? 이래요. 그래서 입구에는 갔다 오셔도 되지만 거기서 절을 하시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절을 하고 내 제사에도 절을 하시면 안 된다는 삼십 일 안에, 한 달 안에 그 소리였어요. 그게 여러분들이 그 내용이에요. 아마 친정엄마의 그 제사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. 그래서 혹시 친정엄마 제사달에는 가지 마세요. 그러니까 상가집 가서 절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야지 어, 이 잡귀들이 장난을 안 치고 조상님들이 드셔야 될 걸 우리 잡귀가 따라와서 어, 같이 드셔버리면 안 된다는 의미죠. 어.